자, 보스 잡기 전에 노가다 하는 방법 설명해 드릴게요. 그 혈정석 노가다. 요게 성배 쪽에서 얻을 수 있는 혈정석을 제외하고는 가장 좋은 혈정석입니다. 발광녀 잡아서 혈정석 얻는 건데, 뭐 잡는 방법은 어떻게든 좋으니까 대충 잡으시고, 너무 빨리 했다. 아, 수은탄. 저주받은 강화의 축축한 혈정. 하, 지속적으로 에이치피 감소. 요건 너무 안 좋네요. 자, 어쨌든 원하는 아이템이 안 나왔을 경우에는 사냥꾼의 증거 사용해서 다시 돌아갑니다. 자, 요렇게 한 다음에 다시 시작. 아, 참고로 요거 할 때는 엘리베이터 이 리프트를 미리 올려놓는 게 좋아요. 중간에 뛰어내려서 갈 수도 있는데 요런 식으로 올려놔야지만 재도전할 때 더 빠르게 잡을 수 있습니다. 너무 빨리 했나? 아니고. 얘는 또 안 와. 축축한 혈정 육짜리가 더 좋은 거거든요. 육. 아, 둘 다 오짜리네 이번에도. 무기내구도 하락. 요거 스태미너 소모량 향, 상승이 가장 좋은 혈정석 중에 하나입니다.